산지직송 춘천 민물잡고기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산지직송 춘천 민물잡고기 오백 그램 단위로 판매합니다. 산지직송 춘천에서 잡은 민물잡고기입니다. 술안주로도 딱이고 민물고기 매운탕이 생각날 때 밥반찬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 판매가격 춘천 민물잡고기 일 팩 오백 그램 만 구천 원 배송비 육천 원 추가. 오 팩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산지직송 춘천 민물잡고기 오백 그램 단위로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